아, 유틸이 진짜 살아나기 힘든 시대가 됐어. 서폿 유저는 점점 줄어들고 시장이 좁아지고 있다. 어? 레나타? 야, 레나타 하시는 분 진짜 오랜만에 만난다. 저 레나타가 사라졌던 게 util 서폿이 흥하면서 사라졌던 건데 요즘 또 렐이나 라칸 이렇게 들이대는 애들이 좀 좋아지다 보니까 다시 레나타 하시나 보네. 야, 근데 조합이 <laughs> 조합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아무리 차를 구걸해도 서두를 것도 없어.
까불지 마라.
진작에 왔어.
못 오게. 앞으로 들이댈 수도 있기 때문에 한치 앞에다 쓴 거죠? 그러면 뒤로 뺄 수밖에 없거든. 저렇게 앞플래시를 해버린다니까? 아, 뻔한 거였는데. 레나타 초반에 저게 다거든.
수 없구려.
아, 이거 레나타한테 밀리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아, 집에 갔나?
가야 할 길은 언제나.
용 치나? 아, 용 안 칠 텐데? 어, 용 쳤네?
서두를 것 없어.
음, 바루스가 무빙이 굉장히 좋아. 아, 왜 집에 안 갔어? 오, 역으로 자르반을 노렸다고? 오우씨, 죽여줘! <laughs> 노플.
가야 할 길은 언제나.
뭐야, 얘, 왜, 내 궁 들고 있었는데 왜 궁 안 쓰냐, 얘? 나 그거만 보고 폭탄 아끼고 있었는데.
오케이, 서포터한테 죽어버리기. 바루스 풀 스펠 박았는데 내가 서포터한테 죽어서 방금은 나쁘지 않았다. 아니, 카이사형 왜 그렇게 잘리는 거야? 여기 다 스턴, 다 스턴. 아우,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크가 좀 단단하네. 어쩔 수 없이 치감을 가져야겠는데, 이러면. 아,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씨, 살벌하다. 죄송하대잖아. 그렇게 뭐라 해. 새끼들아. 너넨 뭐 백판 하면 백판 다 잘하냐? 실수할 수 있는 거지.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넌 일로 와. 넌 집에 갈 수 없어. 일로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laughs> 아, 아, 위로 돌아갈 거야. 아, 나, 씨. 왜 일로 오니, 사일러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자르반 잘한다. 잘해야 된다, 이거. 아, 킬 맛있디.
포탑을
야, 우리도 라인 맞춰줘야 돼. 앞으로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르반 살렸으면 됐어. 할 만큼 했다.
적의 억
나서스가 없어도 우리 세 명은 살 수 있는데 자르반이 없으면 우리 세 명 다 죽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자르반 살리는 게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살렸어. 잘 살렸죠? 보여주나? 나이스. 잘 맞췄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튀자, 튀자, 튀자. 쟤도 온다. 상대 동선 파악 시야 먹어주고. 할 거 없으니까 나서스 뒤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슬로우 걸리면 어떡할 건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떡할 건데?
써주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전멸 탈진.
마무리.
Good!
소환사님의 게임.
이게 레나타는 유티를 이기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지. 이거 카이사가 초반에 실수해서 그렇지 이 친구가 못한 건 사실이나 멘탈이 좋기 때문에 칭찬을 드리겠습니다. 난 저런 친구가 좋아.